3분의 1은 뭘까? 소수로 표현하면 0.333333333 이렇게 되겠지. 0.3땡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7분의 요걸 외워줘야 되는데 이게 좀 길어. 7분의에다가 분자가 뭐가 되느냐에 따라서 숫자 배열은 똑같은데 순서만 약간 달라져. 얘는 0.1428572이 계속 반복돼서 한 번은 여기서 땡, 한 번은 여기서 땡이야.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7분의 3이 궁금해서 3을 7로 나눠봤어. 그랬더니 일단 0. 들어가고 얼마 들어가니? 7, 4, 28이잖아. 그럼 얘는 4, 2, 8, 5, 7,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0.42857 1이 땡땡이 돼서 1만 뒤로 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럼 7분의 4, 7분의 5 이런 거 아무거나 계산해봐도 이 순서는 똑같아. 누가 뒤로 가느냐 뭐 그것만 달라져요. 그래서 이거 무조건 좀 외워줬으면 좋겠고, 또 9분의 1이 조금 중요한데 얘가 0.1땡이다? 그럼 9분의 3은 뭔데? 0.1땡에다가 3 곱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0.3땡이 되는 거야. 실제로 약분하면 3분의 1이지. 그럼 9분의 7은 0.7땡, 9분의 8은 0.8땡이 되는 거야. 그래서 오늘의 두 주인공 9분의 1과 7분의 1을 우리 친구들 조금 기억을 해주는 것이 오늘 강의의 약간 미션이 되겠습니다.